안녕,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선생님이 이렇게 오랜만에 또 재밌는 체육활동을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선생님이랑 신나게 체육활동 해볼 거니까 맨 처음에 또 준비 운동 하고요. 재밌는 체육활동을 시작해 볼게요. 자, 손목을 합쳐시키고요. 손목이랑 발목을 빙글빙글 돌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손을 허리에 합체시켜서 허리 빙글빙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손을 어깨에 합체시킨 다음에요. 어깨를 빙글빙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간단하게 준비 운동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동글동글한 하늘을 슝슝 날아다니는 원반을 가지고 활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원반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동글동글하고 알록달록한 원반을 준비했는데 바닥에는 맨 처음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발로 밟고 갈 수 있게요, 징검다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들고 있는 원반도 여기에다가 이쁘게 내려놓은 다음에 징검다리를 건너가 볼 건데요. 바닥에 보면은 하나가 있는 원반도 있고요, 두 개가 있는 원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가 있는 원반은 한 발로 가는 거고요, 두 개가 있는 거는 두 발을 딱 합체시켜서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시범을 보여줄게요. 이쪽에서 출발을 한 다음에 하나가 있는 곳에 한 발, 두 개가 있는 곳에 두 발, 한 발, 두 발, 한 발, 한 발, 두 발, 한 발. 이번에 반대쪽으로 한 번 더. 한 발, 두 발, 한 발, 한 발, 두 발, 한 발, 두 발, 한 발. 좋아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봤나요? 이제는 두 번째 재밌는 체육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이 원반을 머리 위에 올려서 비행기 팔을 하고 떨어지지 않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쪽으로도 가보고 조심조심, 반대쪽으로도 가보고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좋아요. 다시 가운데로 간 다음에요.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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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으로도 돌아볼게요. 반대쪽도 빙글빙글. 오, 조심조심. 빙글빙글 돌아보고 마지막에는 제일 어렵게 이쁜 자세를 취한 다음에 다리를 뒤로 한쪽을 뒤로 보내서 한 발로 십 초를 버텨보는 거예요. 하나, 둘, 오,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열! 자, 좋아요. 우리 머리 위에 올려서 중심 잡기를 간단하게 했고요. 이번엔 두 번째로 원반을 세워서 양쪽 손으로 이렇게 잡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원반을 던진 다음에 다시 손바닥으로 박수를 치듯이 잡아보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던졌다가 야! 던졌다가 야! 이 날라가라 야! 마지막으로 성공! 이제 마지막 삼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삼 단계 원반 체육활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마지막은 제일 중요한 원반 던지기를 선생님이랑 한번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간단하게 이 파란 색깔 원반을 잡는 방법부터 알려줄 건데요. 선생님이 조금 앞으로 가서요. 자, 이렇게 원반에 보면은 위에 부분과 아래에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에 엄지손가락을 올리고요. 우리 나머지 네 개의 손가락은 이렇게 밑에 부분을 잡아주는 겁니다. 좋아요. 이렇게. 자, 이제 선생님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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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요. 다시 제자리로 온 다음에 이제 원반을 선생님처럼 이쁘게 잡았으면은 중요한 거는 허리를 살짝 반대쪽으로 틀어주고요. 우리 원반도 반대쪽 어깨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앞으로 쭉 뻗는데 중요한 거는 손목도 같이 구부려주면서 다시 한번 손목도 같이 구부려주면서 반대쪽 어깨로 갔다가 앞으로 쭉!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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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우리 이 동작을 열 번만, 열 번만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원반을 이쁘게 잡아서 손목을 구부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마지막 열 번!
자, 우리 친구들 열 번을 다 연습했으면 이제 천천히 한번 던져볼 건데요. 처음부터 던질 때 멀리 멀리 던지는 게 아니고요. 천천히 앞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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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서 점점 점점 길고 높게 한번 던져볼 거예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보여주려고요. 낮게 조금만 한번 던져볼 거니까 선생님 자세만 잘 봐주세요. 자, 좋아요. 선생님 이제 옆으로 이동해서요. 이쪽에서 한번 던져볼게요. 원반을 이쁘게 잡고요. 반대쪽 어깨로 간 다음에 손목을 구부리고 앞으로 천천히 한 번 더. 뒤로 뒤로. 자, 간다. 이번에는 카메라에 사라져라, 이야! 자, 이제 어, 원반을 던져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막대의 목표물을 놔두고 이제 원반을 던져서 맞춰서 쓰러뜨려 볼게요. 자, 다시 원반을 잡고 목표물도 이렇게 나타나서 세워준 다음에요. 선생님 자리로 돌아가서 자, 원반을 이쁘게 잡고 집중을 해서 하나, 둘, 셋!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번에 더 집중을 해서 다시 원반을 잡고 간다. 하나, 둘, 셋! 와, 어떡해! 마지막 한 번에 더 해볼게요. 자, 간다, 간다. 슝슝슝슝슝슝슝! 하나, 둘, 슉! 와! 성공! 자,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랑 오랜만에 우리 알록달록하고 동그란 원반을 가지고 활동을 했고요. 이 원반은 나중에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부모님이랑 같이 밖에서 하늘 높이 슝슝 날리면은 더 재밌는 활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랑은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체육 시간으로 또 만나요. 알겠죠? 안녕!